는 안 가셔도 돼요. 노란 차고지는 애들이 있으니. 갑니다. 저희가 차 루트 찍는 거는 배우시는 게 좋아요.
예,
저희는 최단 루트로 가기 때문에 제일 빨라요, 가는 게.
예,
차만 먹으면. 석주야, 너 이쪽 봐봐. 삼거리 쪽.
음. 삼거리에 버기 하나 있다.
버기 하나, 너 나랑 저거 타고 가자. 아, 저기 레토나도 있네? 차는 찾으셨어요? 나머지 분들?
예, 산길에 다시아 있어요.
나는 버기.
바로 저희 서버니로 갈게요.
네,
내가 운전할게, 석주. 꽉 잡아.
오케이. 오빠 달려.
<laughs> 새끼 버르장머리 없이 바닥을 잡고 있네. 허리 잡아.
<laughs>
<laughs> 어, 예, 원 좋다. 이거 빨리 파밍하고 야스 쪽 그거 할게요. 검문소 할게요.
예.
나 못 봤는데?
우린 사격장 갈게요.
안에 털고 있어서.
노란 쪽에 있어. 노란 핑.
소리 하나.
우리 거야, 이거 다. 와, 여기 있다.
우와!
와. 아, 어!
어,
나 죽었다. 왜 여기 있냐, 얘?
어딘데?
내 쪽. 나 죽은데 정확히. 쟤 개피. 집에 안 들어갔어, 아직?
어, 두 대 박았어. 야!
야! 광탈 각이야? 개오반데?
아, 근데 두 대를 박았는데 왜 안 죽지?
개오빠다.
어이가 없네.
아니야. 이거 한 대 안 맞았어, 제대로.
그래, 피 두 번 튀겼는데? 어, 사운드.
어, 우리 집 사운드 그 팀이야. 어, 왜 이러지, 진짜, 오늘? 쟤 피 없어, 많이. 그 건너편에도 있어요? 뭐, 버스. 맵신님? 예, 거기 초밥 라인에도 있어요. 하나 왔다. 개피.
어,
나이스. 어! 하나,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와, 안 맞았.
노란 집. 저희 집인데 쪽. 나이스. 좋아요. 하나 노란 집. 아, 노란 집이래, 여기. 뭐야. 갈색 집? 1층. 예. 거기 안에 하나.
어,
어, 저기 담벼락에 있었어요.
다음. 너가 브리핑 해줘, 맵신님.
맵신이 거의 담벼락 바로 앞에 있었어요. 어, 쟤, 걔.
물탱크 쪽. 야, 있다.
쟤 돈다.
아이고.
어, 뭐야, 총 씹혔는데?
집 안에 있는데?
어. 하나 거기 붙었어요. 경포형 왼쪽.
앞에 간다.
아씨, 녹았다.
Nice. 하나 더 있어요, 예, 그것도. Nice.
여기 하나 더 있어, 이 안에.
어허허. 야, 고수.
고수인데.
저 총알 없어요.
문 닫아도 될 듯? 백업 박았다.
내렸다.
박았어. 집에 들어갔어.
살리러 들어간다, 살리러 들어간다.
살려러 들어갔어. 예, nice. 다 컷, 다 컷, 다 컷.
알겠어.
Give me a pants. Hey. Give me a pants.
피 다음, 뭐하는 짓이, <laughs> 차에다가.
아, 이분 진짜 뚜껑 달라고 협박해. 뭐하네, 협박하는데? <laughs> 뚜껑 달라고 자기 1레벨 뚜껑 벗어.
너무 고요해.
저기 W방에 레턴 하나 보인다.
총성 하나.
한 400m?
뭐네. 쏴도 잘 안 맞아.
인원이 아직 다 왔는데도 사람 많이 살아있으면
뒤에서 차 와요. 165도.
어디요?
힘들어.
차 온다.
뒤에서 차요.
야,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165도. 쏴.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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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쏴요, 쏴요, 쏴요. 뭐야.
Wow.
뭐야.
Wow.
나 1kill 해? 지렸다. 다 잡았어.
맵신님 잘 쏘긴 잘 쏴. 근데 자기장 때문에 그러지.
그니까. 템 지리고, 소음기 있고.
빨리, 빨리 개새처럼 먹어야 돼. 헉, 소음기 개꿀딱.
난 안 먹고 지켜보겠어. 차 소리.
차 소리 또 하나 더.
야, 차 또 있다.
아니야, 지나갔어, 지나갔어. 지나가, W야.
오, 다시야.
아니다. 니네 위에
어, 내렸다.
가까워, 가까워.
날았다.
저기. 엎었다.
야, 내렸어, 내렸어.
내렸어. 하나 누웠다. 두 명 기절. 하나 누웠어.
하나 누운 거 컷.
하나 남았지, 그럼.
세 명 기절.
하나, 저기, 경운기 쪽에.
트랙터 뒤, 트랙터 뒤.
다kill, 다kill, 다kill. 역시 자리가 좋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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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남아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개피, 반피, 반피.
죽으면 안 돼.
트랙터 뒤. 천천히 살려줘. Nice.
또 딴 데서도 총 날라오는 것 같아.
뚜껑부터 바꾸셔야 될 것 같아, 이거.
헉헉, 파밍 개꿀띠.
야, 엄호를 해줄 생각을 해야지. farming을 하냐?
헉헉, 파밍 개꿀띠.
뒤질래? 뚜껑 바꾸세요, 애들 시체로.
네.
헉헉,
좋냐?
꿀띠.
새끼 드링크랑 다 터먹었을 거 아니야.
헉헉, 맛있죠영.